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둘셋 지역방어를 상대로 사용할 수 있는 전술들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둘셋 지역방어에서는 앞선에 두 명의 수비수가 본인의 자리를 지키고 아래쪽에는 나머지 세 명의 수비수가 나눠서 커버하는 것이 기본이죠. 오늘은 이 지역방어의 약점을 노리는 세트 플레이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자주 사용되는 플레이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 플레이는 stack이라고 하는데요. 한쪽 윙에서 베이스라인을 타고 코너로 이동하고 양쪽 low post big man들이 서로 스크린을 걸어서 찬스를 노리는 방식입니다. 먼저 빠져나간 swingman이 코너로 수비를 끌고 가면 다음으로 돌아나오는 big man의 골밑 찬스가 생기죠. 이 플레이의 이름이 stack이라고 불리는 이유는 지역방어의 특정 지역으로 선수들을 몰아넣는 세팅을 가져가기 때문입니다. 다시 한번 설명하자면 앞선에서 matchup을 만들어주고 베이스라인으로 스윙하면 한쪽에 공격자가 몰리고 순간적으로 수비보다 공격자가 많아지면 스크린 한 번에 좋은 자리에서 찬스가 생기게 되는 것이죠. 여기서 캔자스 대학 이 번 선수는 big man 찬스를 체크해주고 코너로 로테이션을 잘해줬네요. Stack은 개념이기 때문에 늘 똑같이 세팅하지 않아도 됩니다. 이 장면을 보면 big man이 슬롯에서 볼 스크린을 걸어주면서 시작해서 handler가 반대편으로 볼을 쉽게 넘길 수 있게 만들어주고 low post에서 스크린을 걸어주며 윙 수비수가 코너를 체크할 수밖에 없도록 합니다. 그러면 순간적으로 high post에 있던 big man이 오픈 찬스가 됩니다. 이번에는 로빙 패스를 통해 한번 골밑 찬스를 노리는 세팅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공격을 진행할 방향으로 볼을 넘겨준 다음 다시 두 번의 패스로 완전히 코트 반대편으로 볼을 넘깁니다. 공이 전환되면 양쪽 low에 자리한 big man 중 볼이 반대편 big man의 high post로 이동해 수비를 집중시키고 볼 쪽 big man은 weak side wingman에게 스크린을 걸어주죠. 그리고 정확한 타이밍에 골밑으로 패스를 넘기면 됩니다. 조금 더 쉬운 버전을 알아볼까요? 공격할 방향으로 볼을 넘겨주고 반대편으로 전환 패스를 날려주면 외곽이 모두 matchup이 됩니다. 그때 센터가 high post로 수비를 달고 올라오면 코너 선수의 베이스라인 컷 공간이 생기게 되죠. 다음은 flare 스크린을 활용한 두 가지 세팅입니다. 수비수들 사이에서 볼을 받게 되면 수비수들은 당연히 단체로 로테이션을 하게 됩니다. 영상과 같은 상황이라면 앞선이 당겨주고 사이드 수비가 코너로 가겠죠. 이 타이밍에 high post big man이 flare 스크린을 걸어주면 외곽에서 전환 패스 한 번으로 바로 오픈 삼 점 타이밍이 나오죠. 정말 단순한 세팅 같지만 그만큼 효율적인 동작입니다. 이 전술이 읽혔을 때 카운터는 flare screener를 활용하는 것입니다. 앞선 수비자가 스크린을 의식해서 미리 피해간다면 그 순간 high post는 완전히 오픈되고 본인이 직접 슛을 쏘거나 하이로우 게임을 하면 됩니다. 다음은 overload 세팅을 알아보죠. Overload란 단어 뜻대로 한쪽으로 선수들을 몰아넣는 세팅입니다. 이렇게 되면 지역 수비에서 matchup이 꼬이게 되죠. 이 수비자는 ball handler를 체크하고 사이드 수비자는 코너 선수를 체크합니다. 하지만 나머지 세 명의 수비수들은 matchup을 순간 헷갈리게 되죠. 이런 상황이라면 바로 골밑 찬스를 봐줘도 좋고 아니라면 high post big man을 밖으로 불러내서 패스 두세 번으로 지역 수비 로테이션을 깨버릴 수 있습니다. Overload의 핵심은 수비의 반응을 보고 공격을 선택하면 된다는 것입니다. 영상 속 블루팀은 화면상 위쪽으로 overload를 시도하게 됩니다. Wingman이 코너로 뛰어가자 수비수도 그를 쫓아가게 되죠.
포인트 가드는 볼을 넘긴 후 넓은 공간으로 혼자 벌려주고 big man은 high post를 노려 앞선 수비를 끌어당깁니다. 그 결과 반대편 오픈 공간에 패스 한 번으로 삼 점 찬스가 생깁니다. 이번에 다룰 장면들은 지역방어를 상대로 스크린을 통해 균열을 만드는 플레이들에 대한 내용입니다. 볼 스크린을 걸었을 때 가장 효과적인 수비수는 두 명의 앞선 수비수들이겠죠. top에서 스크린을 걸어 공격하면 나머지 앞선 수비가 paint zone 돌파를 막기 위해 도움 수비로 올 수밖에 없습니다. 이 타이밍에 kick out 패스를 건네면 무조건 찬스가 생깁니다. 영상의 상황에서는 사이드 수비자가 이것을 의식해 많이 올라와 있었기 때문에 한 번 더 패스하여 코너 삼 점을 노리는 것이 좋았겠네요. 이 간단한 top 스크린 한 번이 얼마나 쉽게 외곽 찬스를 만드는지 보셨을 겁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자면 top에서 스크린을 통해 앞선 수비 두 명을 모두 끌어당기고 반대 윙이나 코너로 빼주면 무조건 찬스가 난다는 거죠. 여기서도 스크린이 걸린 순간 반대 찬스가 나오고 패스가 나오기만 하면 끝이죠. 이 단순한 작전의 장점은 결국 지역 수비를 맨투맨처럼 다룰 수 있다는 겁니다. 패스 후 슛 체크가 돼도 전체적으로 수비가 맨투맨처럼 돼버리는 거죠. 이때 역동작을 통해 수비를 벗겨낸다면 결국 원하는 공격을 가져갈 수 있죠. 한 명을 뚫어 도움 수비를 유도한 뒤 그 상황에 맞춰 공격을 선택하는 유리한 입장이 되는 겁니다. 이번엔 상대가 이 플레이에 익숙할 때쯤 쓰기 좋은 약간의 변형된 세팅을 알아보겠습니다. 이전과 마찬가지로 handler에게 스크린을 걸어줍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wingman이 코너 말고 low를 거쳐 high post로 올라옵니다. 그렇게 되면 low big man은 wingman의 수비를 seal 스크린하게 되죠. 그 상태로 high post에 볼이 투입되면 바로 하이로우 찬스와 외곽 찬스가 열리죠. 다음은 앞에서 설명드린 스크린과 overload 개념을 함께 사용한 세팅입니다. 두 명의 swingman이 한 방향으로 회전하듯이 움직이고 big man은 그대로 스크린을 걸어줍니다. 여기서 handler가 스크린의 반대 방향으로 패스하면 사이드 수비수가 체크할 수밖에 없고 그 때문에 코너에서 완벽한 찬스가 생기죠. 비슷한 형태로 수비를 깨는 방법으로 pick and pop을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Screener가 윙으로 pop out해서 빠지면 밑에 있던 수비수가 코너를 버리고 올라와야 하죠. 그러면 코너에서 오픈 혹은 역동작을 활용할 수 있게 됩니다. 같은 상황에서 스크린을 반대 방향으로 걸어줄 수도 있습니다. 그건 step-up 스크린이라고 하는데 handler를 사이드 쪽으로 보내는 플레이죠. 스크린에 걸리는 순간 상대 센터는 위로 올라올 수밖에 없는데 가까운 수비수는 코너 슈터에 묶여있기 때문에 반대편 세 명의 선수를 두 명의 수비자가 막아야 되는 상황이 되고 유리한 상황에서 공격을 풀어갈 수 있겠죠. 이 플레이를 더욱 간소화시킨 버전도 있습니다. 숏 액션이라고도 하는데요. Top에서 스크린이 걸리는 타이밍에 코너에 있던 선수가 베이스라인 컷을 들어오면 상대 센터가 스크린 플레이를 막으러 가야 하기 때문에 골밑에서 순간 찬스가 나올 수 있죠. 이 플레이의 카운터 역시 같은 세팅으로 출발합니다. Ball handler가 step-up 스크린을 타고 들어가려고 하면 대부분 반대쪽 수비수도 그쪽을 보게 되죠. 그 순간 수비와 간격이 멀어진 슈터를 노리는 겁니다. 이번엔 엔씨에이에이의 유콘 대학이 사용한 step-up 스크린 변형 전술인데요. 처음에 코너를 비워두고 스크린이 시작되면 코너로 이동합니다. 그와 동시에 스크린 뒤쪽으로는 윙에서 shallow 컷을 진행하죠. 동시에 벌어지는 이 동작들로 수비자들의 로테이션은 순식간에 붕괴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전술들을 기억해 두신다면 오히려 상대방이 둘셋 지역방어 쓰는 것을 환영하시게 될 겁니다. 이전에 업로드된 둘셋 지역방어를 상대하는 기본 개념편도 함께 시청하셨다면 둘셋 지역방어 상대법은 이제 마스터하신 겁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작전 파일에서 다시 뵙겠습니다.